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 일서의 말씀을 통해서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본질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질문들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우리가 늘 나는 어디서부터 왔으며 나는 무엇을 하며 살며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뭐 이런 식의 이제 우리들 자신의 이야기, 인간 스스로의 질문에 대해서 참으로 많이 접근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먼저는 우리가 이 질문 앞에 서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는 바가 각각 있을 수 있겠죠. 사람들은 저마다 하나님에 대하여 그 이미지, 상상의 나래를 펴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누군가에게서는 하나님은 사랑만 하시며 절대 책망하지는 않으시는 분이다라고 여기며 그렇게 믿고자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은 오래된 전설 아니면 그냥 어떤 사상에 지나지 않는다, 혹은 어떤 신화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믿음이 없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은 있어도 되지만 없어도 되는 어떤 선택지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이라는 분이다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더라라는 거죠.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인간 스스로가 생각하는 그 상상의 나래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그 자신을 선포하셨습니다. 출애굽기를 통해서 볼 때에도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한 오늘 요한일서의 말씀을 통해서도 본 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빛이시다. 나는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빛 하면은 떠올리는 생각 단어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거룩이라든가 진리, 그리고 순전함, 정직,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생명이라는 단어들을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기도 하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빛과는 반대된다는 개념인 어둠, 이 어둠에 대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둠의 대명사는 죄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거짓 가운데 또한 그것을 속이려는 마음인 위선이 있고, 숨기려는 마음이라 할 수 있는 숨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부정하고 부패하는 일들이 결국은 어둠을 대신할 수 있는 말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빛과 어둠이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혀 섞이지 않으시는 순전한 빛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진리가 우리를 위로하면서도 또한 동시에 우리를 두렵게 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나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안에 어둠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이들은 당연히 어둠 가운데 살아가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지만 완전한 의인이 아니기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 남아있는 죄성인 어둠의 제약이 남아있더라라는 거죠. 하지만 사도 요한은 우리를 그 두려움 가운데에서 멈춰 있으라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또한 멈추게도 하지 아니합니다. 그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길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 그 길이 어떤 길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길이며 또한 회개 돌이키는 길이며 생명의 길이 그 길이더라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빛을 가지신 분이 아니라 그 자신이 빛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빛이라는 것은 우리가 단순하게 어떤 상징으로 이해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빛은 그런데 어떤 상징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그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속성이자 본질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는 이 빛의 의미에 대하여 때로는 진리로 이야기하고 때로는 생명으로 이야기하고 때로는 거룩과 정결이며 드러내는 것이요 심판의 모습 가운데 또한 빛을 소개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빛을 소개하신 가운데 하나님 자신이 빛이시기에 그 모든 일들 가운데 관여하시고 함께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오직 거룩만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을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도 바로 이 빛 가운데에 마땅한 삶으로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해 주신 말씀이 우리의 삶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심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지요. 하지만 오늘 세상은 요즘 우리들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조금쯤은 괜찮아. 뭐 다들 그렇게 사니까 뭐 어떻게 하겠냐. 뭐 진리는 시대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거 아니냐? 왜 꼭 그것만 그렇게 주장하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야? 라고 반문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냥 사랑 하나면 끝나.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냐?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하더라라는 거죠. 그리고는 또한 어떤 이들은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말들을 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라는 말.
맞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로 여겨지는 것, 그렇게 느껴지는 마음, 저도 십 분 이해는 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덮어버리려는 말도 안 되는 논리가 결국에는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느냐라는 말 한마디로 그쳐지게 되더라라는 거죠. 그러므로 저는 그 말을 너무나도 싫어하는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진리도 변하지 아니하더라라는 거죠. 이러한 사실을 근데 우리는 요즘 시대에 너무나도 잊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그 빛을 오히려 흐리려 하는 이 모든 세계 가운데에 있는 여러 가지 것, 모든 문화와 모든 관용이라는 이름 가운데 타협하려고 하고 요구하는 것들을 들어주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처럼 말하는 흐트러진 이 시대를 바라보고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오직 분별하는 것밖에는 없더라라는 겁니다. 사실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서신의 내용 가운데에는 바로 요한일서만 보더라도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요, 거룩이요, 그 가운데 사명을 감당하고 나아가라는 것이 요한일서의 주된 내용일진데, 바로 사도 요한이 목회하고 있는 에베소 교회 가운데에는 바로 한 문제가 있었으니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영지주의적 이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내용은 그러합니다. 영적인 것은 위대하고 육적인 것은 다 죄악시했다는 거예요. 전혀 분별함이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 스스로는 죄를 지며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영적인 것들만 추구하다 보니 위대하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반쪽짜리, 반은 맞는 것 같고 반은 아닌 것 같은 말도 안 되는 논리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요한일서를 통해서 사도 요한은 에베소 교회에 있는 이 영지주의적 이단을 경계하며 또한 그 가운데 우리의 하나님이 바로 빛이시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임을 분명하게 밝히며 소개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빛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신자요 믿음의 사람인 교회요 성도를 불러주고 계십니다. 일 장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아멘. 여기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와요? 사귐이라는 말이 나오죠. 사귐. 사귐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어때요? 우리가 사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눈에 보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는 뭐 교회에 출석을 해야 된다거나 예배 자리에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는 우리가 어떤 친밀감이 있어야지만이 사귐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그런 정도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더라라는 것. 하나님과 사귐이라 함은 당연히 하나님과의 친밀감이요 하나님 앞에 나가드리는 예배자의 모습이 분명히 있어야 되겠지만 그 가운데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면 삶으로 연합되어짐이며 바로 방향성, 그가 살아가는 가치관과 그가 살아가는 방향이 온전히 하나님과 일치해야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마땅히 그러한 삶을 위하여 그들이 죄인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 되어졌기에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살아나는 역사로서의 그 본질적인 존재의 변화를 누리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사귐으로서 나타나게 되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신앙의 형태가 있다면 바로 무엇인지 아십니까? 입술로는 고백한다는 거예요. 아이 맞아요. 난 하나님 믿습니다. 어느 누가 물어봐도 아유 오늘도 예배드리고 왔죠. 아이 그럼요. 그리스도인이 예배를 안 드리면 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입술로는 그렇게 말하는데 그 삶을 보면 어때요? 아우 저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인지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전혀 알 수가 없는 지경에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그러므로 입술로는 고백하는데 삶은 전혀 예수님과는 상관없는 그러한 믿음을 고백하는 이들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삶은 세상과 똑같고 가치관은 세상의 이익 논리로 나타나고 순종보다는 성공을 추구하고 거룩보다는 편안한 것을 추구하며 그 가운데 회개하는 것보다는 자기 정당화 및 합리화를 시키며 악한 모습조차도 선한 것 아니냐라고 반문하며 누군가를 속이려 하는 자들이 이 세계 가운데 너무나도 판을 치고 있더라라는 것. 그런데 이러한 식으로 살아가는 삶은 어떠합니까? 믿음이라 말할 수 없고 신앙이라 말할 수 없고 더 나아가서는 구원받은 백성이라고도 말할 수 없더라라는 것. 그저 그는 어떻게 해요? 교회를, 기독교를 그저 그 자신의 친교의 장, 친목 화합의 장으로 그저 생각할 뿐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하죠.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라고 말합니다. 빛하고 어둠은 분명히 별개의 문제입니다. 빛이, 빛은 우리 하나님이실진데 어둠은 사단 마귀요 거짓일진데 그것이 어떻게 함께 추구되어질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어떤 완벽을 추구하거나 그러한 것들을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중요하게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방향만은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고 깨달아 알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는 과연 빛을 향하여 가고 있는가라는 사실과 함께, 그리고 또한 빛을 말하기만 하고 혹시라도 어둠을 사랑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들 자신에게 한 번쯤 물어보고 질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일 수 있습니까? 분별의 시간이며 믿음으로 다시금 다져지는 시간일 수 있더라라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발걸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계십니까? 혹여라도 어둠으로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빛 대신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빛을 비추기 위하여 나아가고 계십니까?
빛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는 은혜가 주어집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질까요? 칠 절 말씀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첫 번째는 바로 뭐예요? 서로 사귐이 있다는 겁니다. 빛 가운데 있는 자들끼리의 관계는 어때요? 거짓으로 위선하고 서로 속이고 겉과 속이 다른 마음으로 만나고 교제하는 것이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그들은 늘 함께 생각하고 권면하고 때로는 필요한 책망이라고 한다면 진리와 사랑 가운데 하나 되기 위한 과정으로서 그들은 그렇게 사귀며 교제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사귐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교회의 사명 가운데 교제도 코이노니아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분명하지. 그러므로 참된 교회는 서로 감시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 회개하고 서로 함께 품어주며 서로 세워주며 함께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모임인 교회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시대에 교회가 잃어버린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그것은 은혜 자체가 거짓으로 나타나다 보니 결국에는 그 가운데 숨어있던 위선의 가면들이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빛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은 어떠해요? 가릴 필요가 없습니다. 숨길 필요도 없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회개할 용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빛 가운데 걷는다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내 공로로 인하여, 내 노력으로 인하여 깨끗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가 않죠. 구원에 있어서는, 우리의 죄악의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하나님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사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시고 예수님의 그 의, 하나님이 만족하실 만한 그 의를 우리에게 주시사 우리가 날마다 깨끗해지는 그러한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말씀하셨다는 것. 거룩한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죄를 숨기지 않는 사람이 바로 거룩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좌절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에게 창피를 떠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살아있다는 증거가 바로 회개하는 삶으로 누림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옛날 한 교회에 한 어르신 권사님이 계셨어요. 그 권사님은 늘 새벽마다 교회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오랜 시간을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하루는 목사님께서 그 권사님이 매일 그렇게 기도를 오래 하시니까 하루는 질문을 드린 거예요. 아우, 권사님, 제가 뭐 아는 내용도 있지만 권사님 늘 하시는 기도 가운데 기도 제목이 참으로 많으신가 봐요. 참으로 오랜 시간, 아마 저희 교회 교인들 중에 권사님만큼 오랜 시간 기도하시는 분도 없을걸요? 도대체 그 기도를 그렇게 오래 하시는데 그 내용이 뭘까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질문했더니 그 권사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오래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저는 매일 더러워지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겁니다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함은 어떻게? 거룩한 척하면서 나옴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감으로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 또한 묵상하고 그 말씀을 되새기며 말씀이 녹아지는 삶을 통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핵심은 바로 어둠이 조금 더 없으신 하나님 가운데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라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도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타협을 강요합니다. 진리도 상대해야 합니다. 거룩조차도 또한 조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떠합니까? 우리는 늘 때마다 이쪽인 저쪽이냐 막 흔들리는 어떤 혼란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근데 교회는, 성도는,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빛의 자녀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숨겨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양심을 마비시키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제 아무리 죄는 속인다, 숨긴다 해도, 제 아무리 뭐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분명히 밝혀줄 것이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밝혀줄 것이며 또한 분명히 드러날 것들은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어떤 뭔가 했을 때 어떤 이들에게 하는 말이 옛날에 이런 말 많이 했죠. 아유, 그 사람은 양심의 가책도 없나 봐. 이런 말. 근데 요즘은 어때요? 양심의 가책도 없나 봐. 이 말조차도 하기가 좀 미안할 정도로 요즘 시대 사람들은 그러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들만이라도 깨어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 가운데 그 빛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가운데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빛 가운데 머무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회개와 믿음을 통하여 온전히 매일 새로워지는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직 빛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자녀된 우리들은 빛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주님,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사오니 빛 가운데로 늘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과 이런 기도 가운데 함께하는 거룩한 자녀요, 바로 그 교회가 예수함교회가 되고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